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제 오늘은 이월 오일 설날 당일인데 어, 이제서야 이제 귀성길에 오릅니다. 얼굴만 지금 둥둥 떠다닌 것 같은데 옷이 검은색이라 그러고 지금 새벽 네 시라 조명이 없어가지고 조명이 차량 라이트 조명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얼굴만 둥둥 떠다닌 것 같은데 어, 좀 극혐이죠? <laughs> 차를 갖고 가야 돼가지고 이번에 동생이 이제 차 쓸 일이 생겨가지고 저는 좀 차 쓸 일이 많이 없거든요. 그래갖고 제 차를 이제 동생한테 반납하라는 가족 회의 <laughs> 결과가 나와가지고 이제 차를 동생한테 주기 위해서. 근데 어, 운전을 되게 뛰어나게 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어, 좀 사람과 차가 없을 때 어, 샥샥 피해가기 위해서 지금 이 새벽에 어, 이제 귀성길에 올라요. 아까는 밤이었는데 지금 해가 밝았죠? 지금은 오전 여덟 시 사십 분. 운전한 지 이제 네 시간 사십 분 지났네요. 제가 안전운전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속도를 별로 안 냅니다. 왜냐? 새벽이고 어두우니까. 새벽이라고 이제 차가 없다고 고속도로라고 막 미친듯이 속, 속도를 낸다. 근데 그건 뭐가 되냐? 사고가 난다. 아무튼 어쨌든 안전운전이 최고다. 제가 카메라를 안 보고 이야기하는 거는 싸가지 없어서가 아니에요. 싸가지 없어서 시선을 안 마주치는 게 아니라 지금 혼자 지금 운전하고 혼자 오고 있고 어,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 앞에 운전을, 운전할 때는 항상 전방 주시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좀 카메라를 볼 수가 없다. 없는데 이제 카메라도 누가 찍어주고 있냐. 이게 되게 제가 혼자 개발한 방법입니다. 여기 손잡이 있죠. 운전좌석에는 없는데 여기 손잡이에다가 고릴라 포드를 걸어가지고 찍을 때는 뒤집어 나오지만 이제 편집할 때 다시 플립 시켜가지고 까뒤집어서 이제 하면은 정상적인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라고 이제 실험적인 생각을 한 거죠. 혼자 이 새벽에 깜깜할 때부터 운전하고 내려오면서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. 그리고 그거를 해냈죠. 되게 올해 이천십구 년 들어서 혼자 무언가를 생각하고 한 것 중에 가장 창의적인 활동, <laughs> 가장 창의적인 거였어.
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, 되게 지금 약간 피로에 쌓여있어요. 목소리도 그렇고 얼굴도 그렇고. 근데 이제 또 이렇게 생기다 많은 사람들의 장점이 뭐냐 하면은 가장 컨디션 좋을 때랑 가장 컨디션 안 좋을 때 얼굴 차이가 많이 없어요. 그냥 항상 그 에버리지에서 와리가리 하기 때문에 어, 전반적인 그 거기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크게 뭐 어쨌든 안 생긴 사람들의 장점. 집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. 한 사십 킬로미터, 사십 킬로미터 남았는데 왜 일단은 이 새벽부터 운전을 하느냐. 일단 차가 막히는 게 싫어가지고, 그리고 광주까지 이 차를 가져가야 되는 이유가 있어서 라고 주차장에서 얘기했죠. 제가 새벽에 운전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. 이거는 나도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되짚어 생각해 보니까 아, 내가 이런 걸 좋아했구나 중에 하나였는데, 어, 내가 새벽에 운전하는 거를 좋아하는 게 뭐 속도를 미친 듯이 즐긴다, 뭐, 어, 뭐 새벽에 새벽 감성에 미쳐가지고 운전을 한다, 뭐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다문화고부열전이라는 프로그램을 했거든요. 조연출을 몇 개월 이제 매주 나오지만은 한 네 팀에서 돌아가서 만들거든요. 그중에 이제 한 팀이었는데 외국인 며느리들 주로 섭외하고 이제 데려오는데 가끔 그 섭외가 되게 늦어져요. 섭외가 되게 늦어지면 어떤 경우가 발생하냐, 국내 촬영 일수나 해외 촬영 일수가 이제 촉박해집니다. 방송을 납기해야 되는 날짜는 정해져 있는데 그거를 만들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드니까 편집 시간도 줄어들겠죠. 그럼 자연스럽게 어떻게 되냐, 이제 조금씩 줄이는 거예요. 편집 시간 줄이고 뭐 촬영일 줄이고 이제 좀 줄입니다. 국내 촬영 일수를 좀 줄여요. 왜냐면은 해외는 비행기를 이제 끊어놓기 때문에 날이 정해져 있으니까. 그래서 국내 촬영을 좀 줄이고, 국내 촬영 마지막 날이 뭐 또 쉬고 해외를 나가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. 국내에선 주로 며느리들이랑 시어머니랑 그 고부 간의 갈등이 이제 좀 치닫잖아요. 근데 그 상태에서 한 일주일, 이주일, 삼주일, 사주일 쉬어버린다. 그건 말이 안 돼. 그래서 그 감정선을 유지한 채로 이제 바로 국내 촬영일 날 베트남으로 떠납니다. 국내 촬영일의 마지막 날 베트남으로 떠나요. 베트남으로서는 천, 배추로, 어, 미안해요. 베트남으로 많이 가니까 이제 해외로 갑니다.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냐? 그 국내 촬영지에서 밤까지 촬영을 하고 바로 그 상태로 서울로 올라옵니다. 며느리와 시어머니를 모시고. 근데 이제 뭐 따로 이동수단이 없으니까 저랑 피디님 이 두 사람이 탔던 그 차에 같이 모셔와요. 이러고 오면 이제 주로 운전은 언제 하겠어요? 이제 밤부터 새벽 때 운전을 하는 거예요. 그 새벽에 서울 그 야경이라던가 그게 되게 인상에 남아요.
그래서 저는 새벽 운전을 좋아합니다. 되게 좋아요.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못 타죠, 새벽 운전도. 왜? 이 차를 지금 왜 힘들게 어? 네 시간씩 운전하면서 광주로 가져가느냐. 어? 모, 모셔간다는 표현이 그래요. 물론 모시는 것 치고 차 상태가 좀 더럽지만 아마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되게 지금 이 떼자국이 보일 거예요. 이제 제 동생이 어, 한 일 년간 새롭게 이제 일을 하게 됐는데 그 일하는 곳에서 좀 차가 필요할 것 같아요. 근데 저희 집에서 이미 아직 부모님들이 다 일을 하세요. 일을 하시고 두 분 다 자가 차가 있어요. 네. 또 동생이 일하는데 또 차를 새로 뭐 구입할 수 없잖아요. 저희 집이 뭐 부자도 아니고 떼부자도 아니고 되게 평범한 가정인데. 그래서 이 차는 제가 상대적으로 프리랜, 프리랜서 아닙니까? 프리랜서? 어, 요새 많이 후리해져서 <laughs> 차 쓸 일이 많이 없어요. 왜냐면 서울은 또 대중교통이 되게 잘 돼 있는 도시 중에 하나니까. 그래서 굳이 차가 필요 없겠다. 나는 어, 아직 또 몸뚱이가 그래도 성성한 이십 대 막바지니까 <laughs> 어, 이 차를 동생에게 어, 일단 인수인계 하겠다. 어.
Departing number five hundred twenty-eight.